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대구 달구벌 점등식이 도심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에서 펼쳐졌습니다. 대구불교총연합회가 주최한 점등식은 명종 오타를 시작으로 법고시연, 약사여래경 독경, 점등, 봉행사, 발원문 봉축사, 축사, 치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부처님께서 모든 중생의 고통을 함께 하셨듯이 우리도 우리 이웃의 아픔과 고뇌를 보살피는 자비가 함께 해야 하겠습니다.
대구시가 다시 한번 벌떡 일어서는 한 해가 되기를 부처님에게 기도하겠습니다.
대구 봉축탑은 황룡사 구층탑을 재현한 대형 장엄등으로 조성됐습니다. 대구 불교계는 지역의 어려운 경제 상황을 고려해 올해도 점등식만 봉행하고 달구벌 관등놀이를 비롯한 대규모 봉축 행사를 열지 않기로 했습니다.